안녕하십니까, 권형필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 소수 조합원들이 진행하는 총회에 대해서 총회금지 가처분이 종종 들어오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총회금지 가처분은 소수 조합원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총회금지 가처분이 인정이 돼버리면 더 이상 총회를 개최할 수도 없고 항고를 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항고하는 순간 총회 일자는 지나버리기 때문에 항고는 각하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소수조합원이 진행하는 총회금지 총회는 총회금지 가처분에 대해서 총회금지 가처분은 굉장히 엄격한 잣대를 엄격한 기준하에 판단을 합니다. 법원이. 왜냐하면 이런 상황, 그러니까 이 가처분이 인용되는 순간 더 이상 실질적으로 다툴 여지가 불복 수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자 주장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있는데, 법원 판단. 하자 있는 총회 결의에 대하여 그 효력이 없음을 주장한 당사자는 본안소송에 의하여 효력을 다투는 것을 가능하면 물론 효력정지 등은 사후적인 권리구제 방법이 있다. 그러나 총회의 개최 자체를 금지하는 가처분을 발령하는 경우에는 상대방은 사실상 그 가처분 결정에 대하여 불복할 수 있는 기회 자체를 잃을 수 있으므로 피보전 권리 및 보전의 필요성에 대하여 통상의 가처분보다 고도의 소명이 필요하다. 결국 채권자가 주장하는 사유들만으로는 급박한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소수 조합원들이 개최한 가처분, 개최한 총회에 대해서 총회금지 가처분이 들어왔을 때 법원은 이런 잣대를 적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